일본은 장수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특히나 오키나와는 100세를 넘는 장수자들이 많은 곳으로 유명했죠. 오키나와가 장수마을로 유명해지면서 우리가 더 주목했던 건 수명뿐 아니라 오키나와에는 뇌혈관 질환, 악성종양, 심장병 등 질환을 앓는 사람이 적었다는 거였습니다. 오키나와의 전통적인 식습관 문화를 가리키는 말이 하라하치부인데요. 바로 80% 정도 배가 찼을 때 식사를 멈추라는 말입니다. 오키나와 성인들이 일본 본토의 성인에 비해 열량 섭취량이 약 20% 정도 적어서 더 마른 편이었다고 하죠. 하지만 그랬던 오키나와가 더 이상 장수촌이라 불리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이 발표한 2021년 평균 수명을 보면 오키나와 남성의 평균 수명은 47개 광역자치단체 중 36위에 머물렀습니다. 50대에서 70대의 기대 수명이 일본의 밑바닥 수준으로 추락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키나와의 추락은 1990년대부터 시작됐습니다. 미군이 장기 주둔하면서 서구식 식문화가 영향을 끼쳤고 그러면서 패스트푸드점이 빠르게 늘고 고기 섭취량도 늘어났죠. 다양한 채소와 해산물, 해조류를 바탕으로 특유의 80% 소식 식사법을 유지하던 식습관이 파괴되고 만 겁니다. 패스트푸드와 고지방 식습관이 포만감 넘치는 식사로 이어지면서 비만과 당뇨가 늘고 동맥경화가 증가했죠. 식생활이 노화 속도와 관련됐다는 연구는 많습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원 공중보건대학 산하의 연구팀에서 무작위로 건강한 성인들을 대상으로 노화 속도와 소식에 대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칼로리 섭취를 줄일 경우 노화 속도가 2에서 3% 정도 늦춰졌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노화융합연구단 권은수 박사 연구팀은 글루코스, 즉 포도당의 과다 섭취를 제한하면 노화가 더디게 진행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는 연구를 통해 복부 비만인 중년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상대적으로 조기 사망 위험률이 20% 증가한다고 밝혔죠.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소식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는 건데요. 장기적으로 칼로리 섭취가 현저히 낮으면 몸속 근육이나 조직이 분해되고 면역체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운동 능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특히 골다공증을 앓고 있거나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과도하게 소식을 할 경우 건강에 큰 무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근감소증을 초래하거나 당뇨병 환자의 경우 저혈당이 올 수도 있죠. 생활 속에서 소식을 실천하고 싶다면 보건소나 병원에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기초대사량 등을 확인해 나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보건소나 병원에 방문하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죠. 지금부터는 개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현명한 소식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식을 위해 당장 식사량을 반으로 줄이는 등 무리하게 시도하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조금씩 먹는 양을 줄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먹는 양을 줄이되 우리 몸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은 챙겨 먹어야 합니다. 다양한 음식을 고루 섭취해야 하는데요. 교토의대 야모리 교수와 세계보건기구와의 협력 연구에서 세계 25개국 27개 지역의 100세 이상 장수 노인들의 식생활의 공통점을 조사한 결과 소금은 적게, 동물성 지방은 적당하게, 과일은 많이, 질 좋은 단백질과 타우린 섭취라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 음식을 균형 있게 먹고 꾸준히 운동과 일을 하고 함께 식사한다는 공통점도 있었죠. 소식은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섭취하는 열량을 줄이고 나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오키나와 장수 노인들의 식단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과일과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하고 붉은색 고기 섭취를 최소화하고 해산물을 많이 섭취합니다. 또 탄수화물은 통곡물 위주로 먹고 두부와 된장, 나토를 섭취했으며 80% 정도 찰 때까지 먹는다는 습관을 꾸준히 실천했다는 겁니다. 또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시간에 일정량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식사량을 줄일 때 반찬보다는 밥의 양을 줄여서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70세가 넘어가면 장기가 노화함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무턱대고 소식을 유지하는 게 해로울 수도 있다고 조언합니다. 소식을 실천하는 중에 기력 소모가 심하게 나타나거나 예민함이 커지면 나와 맞지 않을 수 있으니 몸 상태를 수시로 체크하는 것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습관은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한 노년을 유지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셔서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닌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이 오래도록 유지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더 유익하고 정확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